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하나님, 내 마음은 확고합니다. 나는 노래하고 연주하겠습니다. 내 영혼아 눈 떠라. 시편 백팔 편 일 절입니다. 걷지 못하는 자가 벌떡 일어났고 서서 걸을 수 있었다. 그는 사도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갔다. 달리고 껑충껑충 뛰어다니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. 사도행전 삼 장 팔 절입니다. 나는 온 마음을 다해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나는 그의 모든 기적들을 이야기하고 그의 이름을 노래하겠습니다. 나는 온 마음을 다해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주님, 나는 당신 안에 있어 기쁘고 즐겁습니다. 할렐루야. 루이스 세건드, 기타 로이스 셰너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